여기서 네이버 포인트 5000 포인트 준대요. 이거는 현금화 시킬 수 있죠. 네, 현금화 시키는 방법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놨어요. 그거 보고 하시고요. 우선 5000 포인트 준대요. 여기가 kb차차차 앱이고요. 여기서 마이데이터 연동을 하시면 5000 포인트 준대요. 예전보다 좋은 것 같아요. 예전에는 뭐 배달 쿠폰 줬는데 이번에는 5000 포인트이면 현금화 시킬 수도 있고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5000 포인트 받았어요. 네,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 밑에 보시면 참여하는 방법이 나와 있고요. 네, 이제 참여하고 포인트 받기 할게요. 네, 여기서 메인 번호 쓰지 마시고요. 돈은 내지 않고 쓰는 영어 요금제가 있어요. 그거 쓰세요. 네, 여기다가 전화번호 치시고, 네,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 앱을 다운받으시고요. 시작하시고요. 여기서 회원가입 하시고요. 네, 아까 쳤던 전화번호 그거하고 똑같은 거 하셔야 돼요. 네, 여기서 성함하고 주민번호 치시고 아이디하고 패스워드 만드시고요. 나중에 기프티콘 받을 수 있으니까 전화번호하고 DM 이거 해제하시고요. 네, 가입이 되었고요. 로그인 하시고요. 여기서 하단에 차테크 있어요. 거기 가시면 여기서 마이데이터 가입을 하시면 돼요. 네, 휴대폰 인증 받으시고 여기서 평소에 쓰지 않는 거 그거 연동하시면 돼요. 저는 농협 할게요. 저는 네이버 인증서 인증을 받을게요. 공인인증서가 이제 공유가 안 되니까 네, 대충 동의하시고요. 네, 네이버 인증서 인증을 받으시고 네, 넘어가시고 다시 인증 받으시고 네, 연동이 되었어요. 그리고 한 5분이면 5000포인트가 문자로 오거든요. 네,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